네, 안녕하세요. 체르노알파 사십오입니다. 자, 앵글, <laughs> 앵글티비에서 체르노알파 사십오로 바꿨습니다. 왜냐, 그건 제가 좋아하는 닉네임이기 때문이죠. 자, 어쨌든 오늘 리뷰할 것은 뱅이라는 보드게임, 아, 카드게임, 뭐 보드게임에 포함되는 건데요. 여기에 동생, 동생의 카드게임, 뭐냐, 뭐 카, 간단한 카드게임도 있으니 한번 뜯으러 가보시죠. 자, 일단 자, 어디 보자. 어, 거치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거치대, 거치대 엄청 좋겠네. 음. 자, 이렇게 뜯어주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아이고 잘못했네요. 뭐 그래도 뭐 따라 개봉박두. 어, 음, 실체가 드디어 보이는군요. 자, 동생의 카드 게임인데요. 아, 이거 우리 반 애들이 하, 해, 하기로 했었던 건데 아직 규칙은 모르고 진짜 본 제품인 뱅이었습니다. 자, 뱅을 한번 보도록 하죠. 근데 제 친구, 제, 저 친구, 제 친구도 한번 이거 리, 재밌다고 하길래 해봤더니 학교에서 사, 사, 사서 봤더니 재밌대요. 그래가지고 긴장이 일어나지. 결투의 현장. 권총을 든 사나이와 라이플을 든 사나이가 마주쳤, 마주섰다면 모두들 권총의 사나이는 죽은 목숨이라 생각하겠지. 하지만 만약 그 권총이 볼케니, 볼케닉이었다면 활량한 서부 무법자는 보안관을 노리고, 보안관은 무법자를 노리고, 배신자는 이 편과 저 편을 오가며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총알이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총잡이가 보안, 어? 어, 이런. 아이고, 동생이 좀 아프신, 아픈가 봐요. 동생이 아프다.
제 동생이 충치여가지고 저도 살짝 있고, 아, 슬퍼라. 그리고 어떤 종잡이가 보안관을 위해 희생하려, 자신을 희생하려는 부관일까요? 보안관을 쓰러뜨리려 혈안이 되어 있는 무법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카드게임 뱅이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쉽게 배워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스릴 넘치는 결투 현장에 지금 바로 뛰어드세요. 자, 일단 내용물이 이렇게 있군요. 내용물이 역할카드 일곱 장, 인물카드 열여섯 장, 카드게임 여덟, 팔십 장, 요약카드 일곱 장, 판 일곱 장, 총알 삼십 개, 규칙서 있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요. 음, 이 카드게임이네, 보드게임. 이렇게 보안관인지 누군지 모르는, 아, 현상금 붙어있네. 현상금 붙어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현상금 몇 달러냐? 일, 십, 백, 천, 만, 만 달러. 무려 만 달러! 자, 그럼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우, 약간 화질이 안 좋네요. 아, 이제 됐네. 뭐 이렇게 현상금도 있고. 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있네. 음, 뱅! 게임이나. 유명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총알, 그리고 제트 한 장, 그리고 뱅 카드들, 그리고 총알까지. 자, 그럼 뭐 해보고 싶지만 저도 가족과 함께 하니까요. 그럼 저희 리뷰는 여기서 이만! 다음 리뷰, 다음으로는 저희 레고 창작 탱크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